제가 <clears throat> 이렇게 본다는 것이, 그러니까 어떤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각을 하는 게 이 뒤에 배경에 따라서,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아침에 출근을 하면은 책상이 이렇게 있는데 시트지 이렇게 깔려 있어요. 근데 이렇게 시트지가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로줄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핸드폰을 이렇게 세로에 맞춰서 이렇게 놓으면은 이게 사각형으로 이렇게 정확히 보이거든요.
예.
평상시로. 얘를 살짝만 옆으로 이렇게 하면은 뒤에 이렇게 배경 때문에 얘가 이렇게 찌그러져 보여요. 그래서 제가 여기 오는 분한테 이거 어떻게 보이냐고. 어? 보니까 그분도 이게 찌그러져 보이거든요, 사실 이게. 근데 사실은 이 눈에는 이게 뭐 그런 구별이 없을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어떤 물건이 있을 때 뒤에 배경만 뭐 이렇게 세로줄이 있다거나 해도 얘가 뭐 정상적으로 이렇게 사각형이 아니라 이렇게 찌그러진 사각형으로 이렇게 보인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인다는 거는 이건 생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제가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거를 이게 사실 믿을 수가 없는 것이죠.
예. 그것뿐만 아니라
네.
찌그러지고 안 찌그러지고 뿐만 아니라 가령 지금 휴대폰이라고 하는 그 형상대로 보인다는 것도 똑같이 착각이다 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시트지라는 것이 이렇게 네모로 이렇게 돼 있어서 그렇게 보인다는 것도 똑같이 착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식 내용은 전부 다 어떻게 보면 있는 그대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있는 그대로의 경험이라고 한다면은, 즉 그냥 그대로의 경험이라고 한다면은 내용들은 규정함이 없는 거예요. 즉 그래서 무주상이라고 하는 그런 경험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즉 인식 내용이라는 것은 이 상이든 빵이든 몸이든 어떤 거든 마치 착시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것이 이렇게 보이는 것은 우리는 착시라고 그러질 않죠.
네, 네,
일단. 그런데 사실은 이것도 착각이라는 거예요. 사실 착시라는 것은 없어요.
네,
착시라는 것은 없어요. 전부 착각이죠. 그러니까 생각, 인식되는 내용대로 지금 보이거나 들리거나 느껴지거나 알아진다는 것은 전부 다 착각이에요. 그러니까 그 이제 생각 내용 상대로, 생각 내용대로 이러면 이게 상이죠.
네,
라는 것은 전부 다 착각이라는 거예요.
단지 이 휴대폰이 찌그러져 보이고 안 찌그러져 보이고 그것뿐만 아니라 아예 휴대폰이라고 하는 그 모습 또는 그 바탕이 되는 시트지라고 하는 것까지 마찬가지. 자, 우리 몸이라고 하는 것까지 전부 다가 사실은 있는 그대로의 경험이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 있는 그대로의 경험이라면은 요게 사실이란 규정이 없어요. 사실이란 규정이 없으면 찌그러진다 안 찌그러진다, 사실 이 말이 사실은 우리는 찌그러지지 않는 그것이 있는 그대로라는 것 때문에 찌그러진다라는 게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찌그러진다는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만약에 휴대폰이 찌그러짐 없이 이렇게 보인다라고 하면 그건 있는 그대로냐? 그것도 있는 그대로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네.
자, 그러니까 이게 있는 그대로 확정된 게 아니라면은 찌그러진다? 이런 말이 좀 이상한 말이죠.
예, 그렇습니다.
응?
예.
그러니 참으로 어떻게 보면 말 표현이 어려울지는 몰라도 그것이 분명하다면은 그러면 뭐예요? 아, 사람들이 찌그러진다는 것은 어쨌든 요 현상을 기준으로 하는 그런 말일 뿐인 거죠.
네.
근데 이제 이 가령 이치를 모르고 하는 사람은 요게 확정되어 있는 실체다 라는 것 때문에 찌그러진다 이러는 거죠. 그러면 이제 찌그러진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뭐예요? 이제 정상이 아니게 됐다 이런 거죠.
네.
그리고 이치가 분명한 사람은 역시 야, 요게 찌그러져 보이네 그래요. 근데 그 말은 이것도 확정된 거라는 것이 아니고 찌그러짐도 정상에서 비정상이 됐다는 말이 아니지만은 현상계에 사는 사람들하고 대화하기 위해서 단지 그렇게 표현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것을 사실이라고 하는 중생들은 그러면은 엄청 화나든가 짜증나든가 불편하게 되겠지만은 이치를 아는 사람은 화나거나 불편하거나 짜증나는 일은 없는 거죠. 단지 그 차이뿐인 거예요. 그냥 뭘 갖다 있는 그대로 그냥 그대로를 가지고 그렇게 복잡하게 이야기를 하는가. 예, 사실 거기에 대한 우리는 당연히 있는 그대로를 안다. 있는 그대로 경험된다. 있는 그대로 보려고 수행하는 사람들 되게 그래요. 있는 그대로 봐라. 이래요. 있는 그대로 봐라. 있는 그대로 보라니, 있는 그대로 보는 게 뭐예요? 저 아따마야사님 지금 있는 그대로 보는 거야? <laughs> 있는 그대로 보는 거야? 어? 예. 아, 이게 사실 다 아는 것 같아도 아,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응?
그런데 왜 쉬운 일이 아닌가? 몰라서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면 알면은 어려운 일인가? 알면 쉽죠. 아, 그냥 부정이 없이 그냥 이렇게 보이는 그대로야. 아무 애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모르면 오히려 어떻게 봐야 있는 그대로 보는 거지? 어떻게 봐야 사실 그대로 봐야 되는 거지? 그게 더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자세히 이야기를 해서 아, 이해가 되면은 뭐예요? 그냥 보이는 그대로죠. 그냥 보이는 그대로야말로 정말 쉬운 거 아니에요? 단지 자, 알아지는 내용들이랑 착각만 없으면 되는 거예요. 응? 자, 우리가 그 이야기하는 과정에 그 왜 사실이 아닌가가 다, 응? 드러난 거예요. 자, 그러니 이제 수행이라는 것이 전혀 어려운 게 아니게 되는 거예요. 그런 것을 모르고 있는 그대로 보라. 있는 그대로의 경험 상태가 도다, 수행이다. 그러면은, 야, 있는 그대로의 경험이 도대체 뭐야? 도대체 뭐야? 요게 있는 그대로의 경험이 뭘까? 아, 참으로 사실을 어렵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은 사람은 뭐예요? 그게 쉽다는 사람은 사실은 수행이라는 상태가 아니에요. 도라는 상태가 아니에요. 전부 다 착각 상태라는 거예요.
거사님이 말씀처럼 그 내용이 그대로가 아니라는, 사실이 아니라는 그런 이해, 그 납득되는 게 진짜 좀 철저하게 납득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 현상이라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닌데, 휴대폰도 사실이 아니고 다 사실이 아닌데 어떻게 살아? 예, 그거하고 그거하고는 다른 문제예요. 예, 그거하고 그거하고는 다른 문제예요. 자, 그렇다고 해서 삶에 전혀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삶이 더 편안해지고 오히려 삶이 더 불편하게 없어지는 거지. 아이씨, 이것도 사실이 아니고 저것도 사실이 아니고 도대체 삶이 어떻게 되는 거야? 어떻게 살아란 말이야? 어? 이런데 그게 아니라 오히려 삶은 더 가벼워지고 더 불편이 없어지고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그 말을 자기 생각으로 이해를 해서 잘못된 이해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또 뭐 이 현상이 사실이 아니고 이렇게 뭐 무아라고 하면은 염세주의에 빠지고 그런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실체가 없으면은 염세주의에 빠지고 뭐 허무주의에 빠지고, 예.
네, 그럼 어떤 분이 저렇게 전화를 하셨어요. <laughs> 저한테. <laughs> 무아 이 사상이 그런 것이다. 그렇게 빠질 수가 있다. 근데 뭐, 그 실제 경험을 모르니까 하는 <laughs> 얘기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실제 경험을 이제 안다면은 그런 일이 없는데.
사실 무아라 하는 그 경험, 무아라 표현하는 그 경험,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은 무아라는 것을 뭔지 잘 몰라서 잘못된 이해에 의해서 그런 거예요. 사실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이 무아라 이름하는 이런 삶을 허망하다. 그럼 도대체 그게 뭐 삶이야 그게? 이렇게 하는 사람은 몰라서 그래요. 오히려 자기들이 그런 무아라고 하는 삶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나가 있다, 이 세상이란 이렇게 있는 거다 라고 하는 그 삶이 어때요? 사실은 어때요? 괴롭고 온통 맨날 다른 사람하고 막 싸우고 사람 간의 관계 때문에 괴로운 삶이잖아 오히려. 그런데 이제 무아라 이름하는 그런 경험의 삶은 괴로움이 없는 이런 삶인데, 그런데 왜 이게 허망해? 실제 그러니까 이 무아라는 것을 개념, 생각에 자기 이해로 빠져서 그 생각으로 규정하니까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지. 응? 실제 무아라는 경험 상태는 도라는 경험 상태죠. 무아라 이름하는 그러한 삶은 도라고 이름하는 그런 경험의 삶이죠. 그런 경험의 삶은 부처님은 진정한 즐거움의 삶, 진정한 행복의 삶이라고 말씀하신 거지. 그거는 실제로 그런 경험의 삶이면은 누구나 알게 되는 걸. 그런데 그것을 생각으로 이해를 하고 그 생각으로 삶을 규정하기 때문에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부처님 당시에도 그런 일이 있었다고 그러죠. 부처님이 무아라고 그러니까 많은 비구들이 자살을 했다고 그러죠. 어? 즉 나라는 것이 없다라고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오해가 있으면은 잘못된 이해로서 삶이라는 것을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그런 일이 발생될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그 중문 공부하면서 제가 정확하게 기억나지는 않지만 이런 속죄를 볼 때, 현상을 볼 때, 이 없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 있음에서 없음을, 그러니까 있는 것 자체에서 그 상태에서 없음을 본다. 뭐 이런 그런 게 기억이 나는데요. 네. 그러니까 현상을 아예 없음을 본다고 하면은 그러면은 진짜 그 염세주의나 뭐 허무주의 이런 것에 빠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걸 있는 것에서 없음을 보는 게 아니에요. 있는 것에서 보는 게 아니에요. 단지 이렇게 보이는 이것이 실제가 어떻다는 데 대한 분명한 이해가 있다는 것일 뿐, 실제 이해라고 해서 이게 이렇게 안 보이는 게 아닌 거예요. 자, 단지 이것에 대한 사실을 알기 때문에 이것과 관련해서 <coughs> 즉 잘못된 이해가 없는 거죠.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이것에 대한 잘못된 이해가 있어요. 잘못된 이해가 있다면 어떻게 되는가? 바로 욕심과 화로 작용된다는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 욕심과 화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에 대한 사실, 이것의 사실이 뭔가 분명한 이해가 있다고 한다면은, 자, 이것에 대한 욕심과 화가 없게 된다는 거예요. 욕심과 화가 괴로움의 원인이라 그러죠. 화는 바로 괴롭고, 욕심은 욕심이 충족되지 않으면은 괴롭게 돼요. 자, 다 괴로움의 원인이. 자, 그 괴로움은 다 어디서 일어나요? 요것의 사실을, 요것이라는 거, 요 현상이 실제라는 잘못된 알면서 그런 거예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현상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요것은 이렇게 드러난 현상이고, 요것의 실제 사실이 뭔가에 대한 분명한 이해가 있는 사람은 현상 그대로의 경험이지만은 거기에 잘못된 이해가 없어서 욕심과 화로 되지 않고, 그러니까 괴로움이다 라는 그런 경험이 아니게 되는 거예요. 이게 다른 거예요. 그렇다고 이게 달라지는 게 아니에요, 이게. 그걸 생각으로 이해를 하고 생각으로 이걸 어떻게 판단하니까 그런 이상한 그런 일들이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이 이 도라고 하는 것을 초전법륜경에서 사람들은 그냥 생각으로 이해를 하고 생각으로 규정하는 삶이 중생들의 삶이에요. 다 그렇게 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것을 이제 수행이라는 것을 머리로 이해를 하고 그리고 그 이해를 바탕으로 세상을 그렇게 이해하고 보는 거죠. 이게 견도예요. 이게 견도예요. 근데 견도 가지고 삶의 괴로움에서 벗어나지는 또는 깨달음이 일어난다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철저히 바로 그런 경험 상태가 된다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라는 이런 경험 상태. 또 있는 그대로의 경험 상태. 자, 그렇게 돼야만 비로소 이런 현상이든 요 대상이라는 현상이든 이 경험 행위라는 현상이든 또는 이 나 주체라는 현상이든 이런 것의 사실이 뭔가가 분명히 자각이 돼야, 또는 자각이라는 것도 그냥 이 이해로서의 자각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다면 그 이해가 그런 이해대로의 경험 상태, 그런 경험 상태일 때 괴로움이 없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한 경험 상태는 요게 그냥 그대로 경험인 거예요. 자, 요렇게 드러난 그대로의 경험이라는 거예요. 요 드러난 그대로의 경험이 아니게 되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또는 그냥 그대로의 경험 상태라는 것이 요게 다르게 경험되는 게 아니라 요게 그대로 경험된다는 거예요. 그대로 먹는다는 상태고 그대로 보인다는 상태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달라지는 게 아니. 단지 뭐예요? 여기에 요게 고정되어 있다라고 하는, 확정되어 있다라고 하는 그런 착각 상태가 아닐 뿐인 거예요. 똑같이 이렇게 보여도 그러니까 오히려 중생들은 똑같이 이렇게 보이는데도 실제로 보이는 데는 이렇게 확정되어 있는 것이 아닌데 확정된 착각이 그것이 실제라는 것 때문에 이것에 대한 욕심과 화가 적용되지만은 이것이 그냥 있는 그대로 경험이라는 것은, 그냥 그대로의 경험이라는 것은 확정되어 있는 경험도 아니고 또 확정된 거는 착각도 없기 때문에 욕심과 화라고 그렇게 이름할 수 있는 이런 상태가 아니었어. 괴롭지 않고 오히려 삶이 가볍고, 뭐라고 그럴까? 어떻게 보면 그냥 맨날 똑같은 밥을 먹어도 맨날 먹을 때마다 어떻게 보면 맛있다, 맛없다는 때가 없는 그런 삶이 되는 거예요. 매 모든 경우가. 응? 되게 이 결혼 생활 한 사람들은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은 모르겠습니다만, 아니 뭐 마찬가지죠. 결혼한 사람들은 맨날 배우자가 세월이 흘러가면은 옛날 같지 않아, 뭐 어떻게 변했다니. 그런데 사실은 그것은 전부 다 바로 이 있는 그대로의 경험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의 경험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일이 발생하는 거예요. 착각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일이 발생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요 귤을 먹는 것도 올겨울에는 귤이 싸가지고 너무 많이 먹다 보니까 이제 맛도 없고 말이야. 이제 질렸어. 이런 건 전부 다 생각에 빠져서 있는 그대로의 경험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일이 나는 거예요. 또 이제 당구도 이제 진짜 평생만 해서 지겨워져. 공만 봐도 이제 지겨워. <laughs> 이런 일도 똑같은 거예요. 어? 자, 있는 그대로의 경험 상태 또는 그냥 그대로라는 도의 경험 상태는 뭐예요? 맨날 같이 살아도 조금 더 지겹지도 않고, 응? 뭐라 그럴까? 조금 더 권태롭지도 않고, 굳이 표현하자면은, 처음 보는 사람들 같은 거예요. 응? 처음 보는 사람들이면 항상, 아따 마이타님 어때요? 처음 보는 사람이라면은 남편이 처음 볼 때와 같은 사람이라면 어때요? 손만 닿아도 두근두근하지 않겠어요? 안 그런가? <laughs> 그래요. 그래서 사실은 뭐라 그럴까, 부부든 또는 하는 일이든 또는 맨날 먹던 음식이든, 세상에 어떤 것도 지겹다, 권태롭다, 이런 게 없어져요. 이런 게 없어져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매 순간이 새롭고, 응? 그러니까 매 순간이 뭐라 그럴까, 막, 이제 안 봤으면 좋겠어, 이런 게 아니라 매 순간이 굳이 이야기하면 막 호기심이 있는 것 같은, 응? 새로움을 만난 그러한 것 같은 이런 삶이죠. 그런 삶이.